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쭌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에서 색상 숨바꼭질이라는 뭔가 신기해 보이는 그런 게임 준비를 했고요. 자, 이게 뭐 색상으로 변신을 해서 숨고 그거를 찾고 막 그런 게임 같은데 숨바꼭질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숨는 사람이랑 사냥꾼이라고 그 숨는 사람을 찾는 그런 게 존재하는 것 같은데, 자, 시작 어떻게 하죠? 위에 있는, 이미 아래에서 하고 있고, 이제 요거 시간초가 다 되면은 자동 시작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대충 뭐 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초록색이라고 뜨면은 초록색 발판 어딘가에 우리가 숨어 있다는 뜻이겠죠 아마? 예를 들어서 이제 파란색이라고 뜨면은 인간들은 파란색 블록 어딘가에 뭐 존재한다는 그런 것 같고. 아, 뭐야 저거. <laughs> 춤추는 거 뭐냐? 자, 저는 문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어. 왜냐고? 타코야끼가 먹고 싶기 때문이지. 아, 문어 안함? 님들 문어 좀요. 아이, 클래식. 자, 과연 누가 술래가 될까? 과연? 과연? 아이고, 내가 안 됐네. 뭐 좋지. 난 솔직히 좀 숨고 싶었어. 블랙이니까 저는 여기에 숨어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 나와라. 오, 잠깐, 흰색, 흰색, 흰색. 자, 여기 사냥꾼 있죠, 님들? 사냥꾼 있어요. 무섭습니다, 굉장히. <laughs> 자, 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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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오, 야, 이거 재밌다. 야, 님들 이거 잠깐만요. 이거 겁나 재밌는데요? 완전 내 스타일 게임 발견. 요거지. 조금만 좀, 아니, 이게 술래가 인간이 아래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나 본데 어림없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이렇게도 돼? 이러면 개사기 아니에요? 완전? 술래 한 명인데 이러면은 못 찾지 솔직히. 야, 얘 얼탄 것 봐. 아, 애들 도대체 어딨음? 아이, 하기 싫어지네? 이러면서 바로 그냥 손 놓아버리기. 자, 일단 저 포함해서 5명이 살아있고요. 이제 점점 이쪽으로 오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자, 다음 색은 무슨 색이냐? 블루, 블루. 근데 여기 못 올라가냐, 위로? 못 올라가나 본데 일단 이렇게 점프라도 하고 있죠, 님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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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와, 이거를 사라? 이게 바로 정쭌이다. 이게 우리 모습이 보이나? 잠깐만. 오냐? 오, 야. <laughs> 와, 이거를 사네. 이거를 사네. 이게 사냥꾼한테 우리 모습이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일단 여기서 계속 점프를 하도록 할게요. 명당이네. 명당이야, 명당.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와, 이거를 사네. 어? 이거를 사네? 이게 바로 정쭌이다. 카멜레온 정쭌이 되어버렸다. 자, 이번엔 초록색인데 빠르게 이동하죠. 자, 빠르게 초록색. <laughs> 못 찾지? 어? 내가 너무 난이도가 높지? 정쭌이라 그래. 미안하다. 일단은 요 벽면은 이제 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안 찾는 것 같고, 위쪽을 우선적으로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위에는 한 명밖에 없고요. 아래쪽에 와, 개 많습니다. <laughs> 나 같으면은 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바로 ESC 누르고 나가기 딱 눌러버렸을 것 같은데 굉장히 멘탈이 좋은 친구구만. 오! 오나 오지마. 그렇지. 오! 그냥 밑으로 떨어졌는데 형 도망가 도망가. 이거지. 이게 바로 정쭌이다. 시작하자마자 살아남았다. 아니 이게 그 뭐지? 술래가 한 2명 정도가 적당할 것 같은데 한 명은 좀 빡센 것 같아. 자, 일단 8초 남았고요. 바로 다음 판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go. 자, 이번 판도 저 숨는 거고요. 오케이. 자, 술래 저기 있어요. 10초 후부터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화이트면은 이쪽으로 좀 가볼까? 이쪽. 위험하다 싶으면 바로 그냥 떨어지면 돼요. 네. 오케이. 자, 초록색 이동해주고. 오, 야, 저 사람 뭐야? 개고수인데? 야, 위험한데? 오, 위험해요? 잠깐만, 이거 위로 올라올 삘인데 저 아래로 좀 내려갈까요? 그냥? 아래로 내려갈까? 저 아래가 더 안전한 것 같은데? 아니야, 그래도 아직은 안전하다. 아직 여기까지 안 왔어. 여기 근처 오면은 그냥 여기 아래로 떨어질게요. 오, 야, 나 떨어지려 했는데, 와, 다행이다, 다행. 자, 흰색으로 이동하고 저는 여기로 이동할게요. 여기 흰색. 못 봤겠지? 그렇지. 야, 이동하길 잘했다. 자, 바로, 오, blue, blue, 오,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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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오케이, 오케이. 숨어버려. 절대 못 찾지. 왜냐고? 정쭌이. 거기 가만히 있는다고? 오, 그렇지. 자, 초록색, 초록색. 아, 오케이, 오케이, 초록색. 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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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야, 이 친구 잘하는 것 같은데 뭔가? 삐리 고수야. 형, 형. 그렇지, 형 그냥 가줘. 부탁할게. 노란색, 제발. 노란색 아니야. 블랙. 블랙. 술래랑 눈이 안 마주쳤습니다. 아직은. 술래가 저 못 본 것 같아요. 이게 술래가 오면 이렇게 무빙도, 이렇게 무빙.
오, 방금 점프해서 들킬 뻔. 레드 아니고 블루 아니고. 아, blue blue blue. 자, 취소 취소. 오! 와, 뭐야 방금 나 죽을 뻔. <laughs> 멍청이래요. 자, 도망가 도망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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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방금 컨트롤 봤습니까 님들? 이게 바로 정준이에요. 지렸죠 방금 거? 이렇게 살짝 옆으로 피해가지고 바로 술래한테 안 걸리기. 이야, 와, 바로 아래층으로 떨어졌는데 다행히도. 도망가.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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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자, 노랑. 오, 오. <laughs> 1분 남았어요. 1분. 1분 동안 살아남을 수 있을지. 제발. 오, 일단 한 명 걸렸는데 다시 숨었어요. 이 친구, 이 조그마한 친구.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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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자, 레드에 숨어버리기. 여기에 숨자. 여기 요쪽에 숨어있을 거라고 상상을 못하겠지. 당연히 이 벽면이라고 생각을 하겠지. 요봐 요봐 요봐. 이런 심리를 이용하는 거야. 자, 바로 화이트. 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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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야, 이게 보이네. 님들 이거 안 숨으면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보이네. 그러니까 이게 숨어야 우리의 실루엣이 사냥꾼한테 안 보이고, 안 숨으면은 실루엣이 노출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아래 보면은 또 이제 행동하기랑 휘파람이 있는데 제가 다음 판에는 한번 휘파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기 있지롱, 여기 있지롱. 미안하다 친구야, 나 여기 있다. 그렇지, 숨는 플레이어의 승리. 자, 정쭌 바로 살아남아서 코인 240개 획득. 자, 이제 막판 한번 진행을 해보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판에서는 휘파람이랑 그런 것들 좀 불면서 술래를 놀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 술래가 안 됐고요. 흰 색깔에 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사람 얼마 없는데 진짜? 아니, 맞네. 많이 들어왔구나. 오케이. 아니, 그것은 뭔데 이거. <laughs> 사냥꾼이라고 불러야지 그것은 뭔데 이거. 근데 여기 있으면 들킬 것 같은데 바로. 자, 블랙에 숨어줘요. 자, 요렇게럼 무빙 해주면서 바로 숨어주고 휘파람 불어버리기. 친구 나 여기 있어. 오, 도망가. <laughs> 행동하기가 뭐죠? 행동하기 님들 요것도 한번 눌러볼까? 휘파람 나 여기 있어. 빨리 달리기는 뭐가 안되네. 아, 이거 돈 내야 되네. 이런 젠장. 자, 일단은 여기 근처에서 휘파람을 한번 불러주고요. 오, 나 들켰나? 오, 오케이 오케이. 휘파람 불기 성공. 자, 헤이 헤이.
에이 술래, 나 여기 있어. 가까이 가서 한 번 더 휘파람. <laughs> 술래님 어디 계세요? 거기 계시네요. 도망가. 오케이, 초록색. 와, 발견됐어. 한 명 발견됐어. 오케이, 괜찮아. 내가 아니잖아. <laughs> 휘파람. 오, 도망가. 오케이. 와, 바로 옆에까지 있었는데 살았다. 휘파람 한번. 야, 죽을 뻔. 와, 나 이렇게 살아가는 그림이 많이 나오네. 운빨 지렸죠? 근데 지금 3명 남았어요. 4명이구나. 자, 4명 남았는데 저까지 포함해서. 오, 야, 이 친구 살았어. 바로 옆에 있는데. 운빨 뭔데? 아, 이번에 그냥 숨지 말고 그냥 돌아다닐게요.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자, 돌아댕기기, 돌아댕기기. 자, 벽에 혹시 모르니까 딱 붙어서, 그리고 가까이 한번 가고 바로 그냥 휘바람. 자, 가까이 가서 <laughs> 미안하다. 시작한 지 10분 만에 고수가 되어버렸다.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알겠어. 이제 가까이 한 번 더 가서 휘파람, 휘파람 한번 불어주고. 오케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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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야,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친구, 친구, 나 여기 있어. 친구, 오, 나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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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여기. <laughs> 하하, 여기 있다. 그렇게 해서 정쭌 막판 매드무비 찍으면서 바로 캐리. 그리고 보석, 아니 코인 240개까지 달달하게 먹어주기. 와우, 정쭌 여기 있죠 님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그렇게 해서 마지막 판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일단 제가 오늘은 블록 술래잡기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블록 색깔 술래잡기인가 뭐 여튼 있습니다. 요 게임 해봤는데 너무 재밌고요. 신박한 게임이어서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다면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플레이어 여기 있네요. 서버 순위. 오케이. 자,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더더욱 꿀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 가요.